연애를 잘하는 팁은 첫 번째는요, 본인 자신을 사랑하셔야 됩니다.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. 뭐야, 이런 말 어디서든 다 듣잖아 라고 말하실 수 있지만 실제로 연애를 잘하고 사랑을 잘하시려면 자신을 사랑하셔야 됩니다. 자신을 사랑한다는 게 어떤 의미인지에 대해서 좀 풀어드릴게요. 자신을 사랑해야지만 다른 사람한테 그 사랑을 흘려보낼 수 있습니다. 연애를 못하는 사람은 그럼 그것과 반대겠죠. 자신을 안 사랑하면 연애를 아마 못할 거예요. 왜? 다른 사람을 통해서 계속 사랑을 확인받고 싶어하고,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이 나를 사랑하면 어 나는 사랑해. 근데 다른 사람이 나를 안 사랑하면 자존감이 밑바닥을 치기 때문에 하, 너무 우울하고 너무 불안하고 자기 삶의 방향성까지 잃어버리게 됩니다. 하지만 자신을 사랑하는 사람은 정말 그 사랑이 다른 사람에게까지 흘러갈 수 있다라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첫 번째, 자신을 사랑해야 되고, 두 번째는 사랑의 의미에 대해서 정확히 확립이 되셔야 됩니다. 이 두 가지만 생각하셔도 아마 연애의 레벨과 사랑의 깊이가 훨씬 더 높아질 수 있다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어요. 한번 고민해 보십시오. 어, 지금 라이브 방송을 보시는 백이십사 분이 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같이 생각을 해본다면 아마 우리가 조금 더 상대방을 이해하고 더 멋진 사랑할 수 있지 않을까요?